아파트 일 층 싸게 살 수 있지만 정말 살만할까요? 저도 처음엔 싸니까 일단 살아보자 그 마음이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살아보니까 이건 정말 살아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이 년 동안 구축 아파트 일 층에서 느꼈던 현실 가감없이 공개합니다. 지금부터 장점은 물론 단점까지 전부 낱낱이 보여드릴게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 층이 정말 나와 맞는지 확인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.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층간소음에서 해방되는 것이죠. 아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하루에도 몇 번씩 뛰지 마! 이런 소리를 하실 거예요. 제가 살 때 아이 친구들이 놀러와서 미끄럼틀도 타고 놀았는데요. 진짜 눈치 안 보고 놀 수 있다는 여유로움, 그 해방감 이루 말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일 층에 어린이집이 많잖아요. 물론 일 층 소음도 위층으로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밤 늦은 시간에 뛰는 거는 좀 자제해야겠죠. 두 번째 장점은 문만 열면 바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. 무거운 짐을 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필요가 없고 출근 시간 늦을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죠. 아이가 나 밖에 나가서 놀래 하면 문만 열면 바로 놀이터라는 거 아주 큰 장점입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자연인데요. 지금처럼 봄꽃이 활짝 필 때 창밖을 보면서 차 한잔을 할 수 있는 여유로움, 아 진짜 끝내줍니다. 마치 단독주택 같은 착각이 일어났는데요. 우울할 새가 없습니다. 땅의 기온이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간다고 하죠. 그래서 보통 사 층까지 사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그때 제가 지금보다 훨씬 젊었을 때라 건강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서적인 안정감은 있더라고요. 네 번째 장점은 저렴하다는 것인데요. 로열층에 비해서 매매가나 전세가가 많이 저렴하죠. 첫 집을 마련하거나 아이가 아직 어린아이인 신혼부부일 경우에 자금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비용을 아끼고 싶은 분들에겐 정말 매력적입니다. 하지만 나올 때도 저렴하게 팔아야 한다는 건 명심하세요. 다섯 번째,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. 이 층 소음이 물론 나한테 들려오긴 하지만 내가 소음의 주인공이 아닐 수 있다는 거, 어우 이거 대단히 끝내주는 거예요. 그런데요, 여기까지 들으면 일 층이 정말 천국 같죠? 지금부터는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축 아파트 일 층을 고려 중이시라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반드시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여름이면 창문을 열 수 없는 날이 많았어요. 아무리 방충망을 꼼꼼하게 쳐도 각종 벌레가 들어오고요. 또한 소독약 냄새랑 지하 주차장에 에폭시를 새로 깔면 그 냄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간혹 음식물 쓰레기 냄새까지 올라올 때가 있죠. 말 그대로 창문을 열기 두려운 여름이었습니다. 두 번째, 사생활 침해인데요. 창밖 발소리와 지나가는 시선들, 이거 생각보다 피곤하더라고요. 창문을 닫고 사는 날이 많았습니다. 비밀번호를 누를 때도 왠지 주변을 이렇게 둘러봐야 한다는 거, 이것도 살짝 피곤하죠. 세 번째, 햇빛이 잘 안 들어서 축축하고 어두웠습니다.
앞동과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햇빛이 잘 안 들죠. 그런 집은 특히나 장마철이나 겨울에 곰팡이가 잘 슬게 됩니다. 네 번째, 겨울에 추워요. 일 층은 아래층이 지하 주차장이거나 아니면 그냥 땅이라서 아래층에서 올라오는 난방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겨울철에 보일러를 세게 틀었는데도 좀 춥더라고요. 다섯 번째, 소음 문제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대기소음 만만치 않아요. 사람들 떠드는 소리, 또 새벽에 캐리어 끌고 가는 바퀴 소리, 또 밖에서 전화 통화하는 소리까지 다 들리죠. 새벽에 이런 소리들 때문에 깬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. 제가 좀 소리에 민감하기도 하고요. 여섯 번째, 하수구 냄새입니다. 구축 아파트는 배관이나 하수구가 낡았죠. 저희 집은 발코니와 하수구에서 역류 냄새가 올라와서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일곱 번째, 매매가 좀 어렵습니다. 로열층에 비해서 수요가 적은 편이라 집을 좀 미리 내놔야 할 필요가 있어요. 저는 다행히 전세로 살았지만 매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이 점 유념하셔야 합니다. 제가 일 층을 선택한 이유는 가장 현실적인 가격 문제와 층간소음 문제였는데요. 로얄층에 비해서 저렴하죠. 그런데 단점이 있는 것은 잘 몰랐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싸서 고민 중인 아파트가 있다면 단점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세요. 일 층에 사셨던 분들이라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한 줄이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. 자, 지금부터 결론 말씀드릴게요. 구축 아파트 일 층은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되고요. 놀이터도 가깝고 정원 뷰가 있고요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. 그런데 여름철 벌레나 습기, 채광, 사생활 침해, 소음 같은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 저는 이 년 동안 일 층에 살면서 자유로움을 만끽했지만 여름철 냄새와 곰팡이 때문에 살짝 고생했습니다. 어린 아이가 있거나 노부부 가정에는 추천하지만 그 외 가정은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 일 층에 살고 싶은데 햇빛이나 통풍이 중요하다면 앞동과의 동간거리가 좀 넓은 곳을 찾기를 조언해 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있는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진짜 살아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